사랑은 소망과 감사입니다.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. 주를 향한 소망이 가득한 사람은 시련에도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. 하나님이 사용하실 수 있도록 자기를 깨끗하게 합니다. 마음이 순결함을 간직하도록 죄를 피합니다. 악을 멀리합니다. 무분별한 행동을 절제합니다. 깨끗한 마음에 감사를 차곡차곡 채웁니다. 큰 일이나 작은 일이나 범사에 감사합니다. 재난을 만났거나 어려움을 당해도 감사합니다. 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일들을 찾습니다. 감사가 새로운 삶을 만들어냅니다. 감사와 소망은 내 안에 참된 은혜가 있음을 증거하는 표지입니다. 감사와 소망이 넘치는 사람이 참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.